팬심 폭발 직전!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 얼리버드 티켓 오픈 임박. 트로트 여신 전유진, 언제 강림하나? 올림픽홀 들썩일 역대급 축제 놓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이 드디어 다가왔다. 오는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송도 달빛 축제공원에서 펼쳐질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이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다. 그 중심에는 올해를 빛낼 트로트의 신성, 트로트 여신 전유진이 포함된 라인업이 자리 잡고 있어 팬들의 기대감은 어느 때보다 뜨겁다. 이 축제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현대적 감각을 넘나드는 거대한 문화 행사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들이 대거 참여한다는 소식에 벌써부터 티켓 예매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얼리버드 티켓 예매 시작! 뜨거운 경쟁 예고. 이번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의 얼리버드 티켓 예매가 삼월 이십사일 오전 열한 시부터 시작된다. 얼리버드 티켓은 제한된 수량으로 제공되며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빠르게 마감될 것으로 보인다. 티켓은 인터파크를 통해 예매할 수 있으며 예매 기간은 삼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다. 이번 페스티벌은 관람하는 날짜에 따라 일일권, 이일권, 삼일권 티켓이 준비되어 있으며 가격은 다소 높은 편이다. 일일권 십만 팔천 원, 이일권 십칠만 팔천 원, 삼일권 이십이만 원. 티켓 가격은 일반적으로 얼리버드 티켓이 공식 티켓보다 저렴한 경향이 있지만 이번 페스티벌의 가격대는 고가로 책정되어 팬들의 기대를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특히 이 행사에 참여하는 아티스트들의 라인업을 고려하면 그 가격은 충분히 가치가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 전유진의 강림 예고. 언제 나타날까? 이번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에서 가장 큰 관심을 모은 아티스트는 단연 전유진이다. 전유진은 최근 몇 년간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인으로 그 특유의 매력과 노래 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이미 많은 팬들이 전유진이 이번 축제에서 어떤 무대를 펼칠지 궁금해하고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전유진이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중 어느 날에 무대에 올라갈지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놓치지 않기 위해 예매를 서두르고 있다.
역대급 라인업. 트로트 대선배들 총출동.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은 총 마흔 명의 트로트 가수가 출연할 예정으로 그 누구도 빠짐없이 각자의 색깔을 뽐낼 것이다. 이미 발표된 일 차 라인업에는 트로트의 전설 남진, 그리고 송가인, 신성, 김태연, 조항조, 양지은, 진해성, 홍지은, 날랄 등이 포함되었고 이 차 라인업도 기대를 모은다. 트로트의 모든 세대가 고루 아우러진 이 라인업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대축제를 의미한다. 팬들 사이에서 이번 축제가 트로트의 전성시대를 다시 한번 여는 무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다. 삼 일 동안 펼쳐지는 트로트의 향연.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은 삼 일 동안 펼쳐지며 매일 육 팀 이상의 가수가 등장해 관객들을 열광시킬 예정이다. 매일 다른 매력의 가수들이 무대에서 열띤 공연을 펼치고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줄 것이다. 티켓 예매가 시작되기 전에 팬들이 알아둬야 할 점은 공연이 야외에서 진행된다는 점이다. 송도 달빛 축제공원에서 열리는 이번 페스티벌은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킬 것이다. 날씨 좋은 봄날, 야외에서 함께하는 트로트 공연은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다. 예매 팁! 꼭 알아두어야 할 할인 혜택. 얼리버드 티켓 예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예매를 서두르려는 팬들을 위한 특별 할인 혜택도 공개되었다. 인천 시민 할인 십 퍼센트, 학생 할인, 유공자 할인, 장애인 할인. 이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매 시에 해당 조건을 충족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하므로 팬들은 사전에 준비물을 체크하고 예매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얼리버드 티켓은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티켓이 조기 마감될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한다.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 놓치지 마세요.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지고 갈 새로운 스타들이 모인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중요한 행사이다. 이번 페스티벌은 트로트 팬들에게도 큰 의미가 있다. 전유진을 비롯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들이 대거 참여하면서 트로트의 미래를 보여줄 기회가 될 것이다. 또한 이미 수많은 팬들이 티켓을 예매하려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예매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인다.
예매가 시작되는 삼월 이십사일 오전 열한 시 인터파크에서 얼리버드 티켓을 예매하고 그 뜨거운 열정을 현장에서 함께 나누자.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트 페스티벌은 역사적인 축제다. 팬들에게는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하나가 될 수 있는 기회이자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함께 무대에 오르는 특별한 순간이다. 전유진을 비롯한 많은 트로트 스타들이 이 무대에서 어떤 환상적인 공연을 펼칠지 팬들의 마음은 벌써부터 들떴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얼리버드 티켓 예매를 서두르자. 트로트의 미래가 될 그 순간을 놓치지 말자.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팬들에게는 한 해의 가장 큰 축제이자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중요한 행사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특히 송도 달빛 축제공원에서 삼 일 동안 펼쳐지는 이번 페스티벌은 그동안 대중에게 사랑받아 온 트로트 가수들이 모여 그들의 무대를 선보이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단순히 유명 가수들의 무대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음악을 통해 한국 전통 음악의 정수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얼리버드 티켓, 왜 가격이 높은가? 이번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의 티켓 가격은 예상보다 다소 높은 편입니다. 얼리버드 일 일권의 가격이 십만 팔천 원, 이 일권이 십칠만 팔천 원, 삼 일권이 이십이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얼리버드 티켓은 공식 티켓보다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지만 이번 페스티벌에서는 티켓 가격이 상당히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많은 팬들은 가격 책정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지만 페스티벌이 다루는 규모나 행사 내용에 비례하는 가격이 책정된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우선 삼 일간 펼쳐지는 페스티벌에는 총 마흔 명이 넘는 가수들이 참여하며 각 가수들은 하루에 두 곡 또는 세 곡씩을 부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출연과 규모가 커지면서 티켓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게 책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행사 자체가 야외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무대 세팅이나 음향, 조명 등에도 많은 비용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고려했을 때 페스티벌 티켓 가격이 어느 정도 높은 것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티켓 예매와 할인 혜택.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삼월 이십사일부터 얼리버드 티켓 예매가 시작되며 이 티켓은 한정 수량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빠르게 예매를 하지 않으면 소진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매는 인터파크를 통해 진행되며 예매 기간은 삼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또한 인천 시민을 대상으로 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제공되며 학생 할인, 유공자 할인, 장애인 할인 등 다양한 추가 할인 혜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티켓을 구매할 기회가 제공되는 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티켓 가격에 대한 반응은 혼재되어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트로트 대축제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결국 이 페스티벌의 특성상 고가의 티켓이지만 그만큼 대규모의 공연과 가수들이 참여한다는 점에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출연 가수들, 어떤 무대가 펼쳐질까? 현재까지 발표된 라인업에는 전유진, 남진, 송가인, 신성, 김태연, 조항조, 양지은, 진해성, 홍지은, 날날 가수 등 많은 유명 트로트 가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 팬들에게 매우 친숙한 이름들이며 각자 자신만의 색깔을 지닌 실력파 가수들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각 가수들이 어떤 날에 출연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팬들은 삼월 이십사일에 공개될 예정인 상세 일정에 대한 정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 가수들이 어떤 요일에 출연하는지에 따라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가 등장하는 날에 맞춰 예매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트로트의 전설적인 가수들이 대거 출연하는 만큼 각 출연 가수들의 무대에서 어떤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이나 새로운 시도가 이루어질지도 큰 관심을 모은 부분입니다. 예술적 가치와 축제의 의미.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역사와 가치를 재조명하는 행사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뿌리이자 한국인들의 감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장르입니다. 이러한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화를 시도하는 손길들이 점차 트로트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그동안 트로트가 단순히 노래의 형식에 그치지 않고 예술로서 사람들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트로트의 다양한 매력을 지닌 가수들이 함께하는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각기 다른 스타일과 감동을 전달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고유한 감성뿐만 아니라 그 변화를 지향하는 새로운 모습을 팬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향후 예고된 변화와 기대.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단지 이천이십오 년의 한 해에 그치지 않고 매년 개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페스티벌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커다란 즐거움이 될 것이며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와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행사가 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은 이번 페스티벌을 시작으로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의 다양한 변화를 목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이 점차 다양한 장르와 결합되고 글로벌한 관심을 끌어내고 있는 현 상황에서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중요한 변곡점을 나타낼 것입니다. 특히 다양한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이 축제는 트로트가 미래에도 사랑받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게 될 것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특별한 순간. 이천이십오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얼리버드 티켓 예매와 함께 공개된 라인업과 가격에 대한 논란은 오히려 행사에 대한 관심을 더욱 불러일으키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마흔 명의 트로트 가수들이 선보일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적인 가치가 될 것이며 팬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송도 달빛 축제공원에서 펼쳐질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에서 우리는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 이 축제는 단순히 가수들의 무대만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의미와 가치를 재발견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 무대에서 새로운 트로트의 흐름을 함께 느끼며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대한 큰 기대감을 품고 있을 것입니다. 이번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트로트 음악의 팬뿐만 아니라 모든 한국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 역사적인 순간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행사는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엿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송도 달빛 축제공원에서 펼쳐지는 이 페스티벌은 트로트 팬들에게는 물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일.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한눈에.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단순히 기존의 트로트 음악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트로트의 전설적인 가수들이 함께 참여하며 그들의 음악적 유산을 이어가는 한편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스타들이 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특히 전유진과 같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가 이번 행사에 참여하면서 팬들에게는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이다.
트로트의 전통을 잇는 레전드 가수들, 예를 들어 남진, 송가인, 조항조, 진성 등과 같은 대가들의 무대는 여전히 강력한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이들 가수들의 무대에서 펼쳐지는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트로트 음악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줄 것이다. 또한 새로운 세대의 가수들이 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가능성도 매우 크다. 이 얼리버드 티켓, 높은 가격 책정에 대한 의문. 이번 페스티벌의 얼리버드 티켓 가격이 예상보다 상당히 높게 책정되었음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의아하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 일 일권이 십만 팔천 원, 이 일권이 십칠만 팔천 원, 삼 일권이 이십이만 원으로 공지된 가격은 일반적인 트로트 공연의 티켓 가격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다. 이에 대해 일부 팬들은 티켓 가격이 지나치게 비싸지 않느냐 라는 반응을 보이며 가격 책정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고 있다. 하지만 얼리버드 티켓이 고가로 책정된 이유는 몇 가지가 있을 것으로 추측된다. 첫째, 이 페스티벌은 삼 일 동안 진행되는 대규모 행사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참여하며 각종 무대와 공연이 이어진다. 또한 송도 달빛 축제 공원이라는 넓은 야외 무대에서 진행되는 행사로 공연장의 규모와 시설에 따른 비용도 고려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둘째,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이 페스티벌이 단순한 공연을 넘어 중요한 문화적 행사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래서 가격이 다소 높게 책정되었더라도 팬들은 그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다. 세 번째로, 이번 페스티벌은 트로트의 전설적인 가수들뿐만 아니라 차세대 트로트 스타들이 함께 무대에 오르는 자리이다. 따라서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함께 나누는 자리라는 점에서 팬들에게는 그만큼 특별한 의미를 가진 행사로 다가올 것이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높은 가격 책정은 팬들이 행사에 대해 느끼는 기대감에 비례하는 요소일 수도 있다. 삼. 티켓 예매와 할인 정보. 얼리버드 티켓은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예매가 시작된다. 티켓 예매는 인터파크를 통해 진행되며 삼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예매가 가능하다. 얼리버드 티켓은 한정 수량으로 판매되기 때문에 이 티켓을 구매하려는 팬들은 빠르게 예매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매가 마감되면 공식 티켓 예매는 삼월 삼십일일부터 진행된다.
특이한 점은 인천 시민들에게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제공된다는 점이다. 또한 학생 할인, 유공자 할인, 장애인 할인 등 다양한 할인 혜택이 제공되기 때문에 이를 적극 활용하면 더 저렴한 가격에 티켓을 구입할 수 있다. 이러한 할인 혜택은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들에게만 제공되므로 해당 사항에 해당하는 팬들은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사. 출연진 라인업 발표와 기대감. 현재까지 공개된 일 차 라인업에는 전유진, 남진, 송가인, 신성, 김태연, 조항조, 양지은, 진해성, 홍지은, 날랄 등 트로트 레전드와 차세대 스타들이 포함되어 있다. 이 차 라인업에는 진성, 김수찬, 강혜연, 마이진, 황민호, 소통왕, 말자 할매팀 등이 추가로 발표되었으며 총 마흔 명이 출연할 예정이라고 한다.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은 전유진이 어떤 요일에 출연할 것인가 하는 점이다. 아직 전유진의 출연 요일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삼월 이십사일 티켓 예매가 시작되면서 나머지 라인업과 함께 그녀의 출연 일정도 공개될 예정이다. 전유진은 최근 트로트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신인으로 그녀의 출연 여부는 많은 팬들이 기대하는 부분이다. 출연진의 구성만으로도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대단히 매력적인 행사로 평가된다. 레전드 가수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여 과거의 감동을 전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가수들이 그들의 뒤를 이어 무대에 오르는 이 페스티벌은 트로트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가 될 것이다. 오. 페스티벌의 기대와 앞으로의 전망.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다. 이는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현대를 잇는 중요한 행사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시작점이 될 것이다. 특히 다양한 세대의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음악적 색깔을 공유하고 팬들과의 소중한 교감을 나누는 순간은 정말 특별할 것이다. 트로트는 지금까지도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번 페스티벌은 그 사랑을 더욱 확장시키는 기회가 될 것이다. 팬들은 이 페스티벌을 통해 트로트 음악의 아름다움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코리아 트로 페스티벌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이어가는 중요한 행사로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기억에 남을 축제가 될 것이다. 티켓 예매가 시작되는 삼월 이십사일, 팬들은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준비해야 할 것이다.